안녕하세요. 강남권산부인과 조현희 박사입니다. 자궁근종 수술법들, 개복수술, 복강경수술, 로봇수술에 대해 영상 시리즈로 각각 하나하나씩 설명드리고 비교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개복수술과 복강경수술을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가장 궁금해하시는 자궁근종 로봇수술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관련 영상들은 아래 첫 번째 댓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잠시 후 뵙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복강경 수술이 개복수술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나온 것이라고 설명드렸는데요. 로봇 복강경 수술도 일반 복강경 수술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로봇의 기술, 영상 기술 등을 결합해서 만들어진 수술법입니다. 당연히 복강경의 단점을 극복한 것이 바로 로봇 수술입니다. 바꿔 말씀드리면 복강경 수술의 장점은 다 살리면서 의사의 피로도나 시력 저하, 손떨림 같은 인간적인 한계를 로봇으로 극복하고 아주 섬세하고 세밀한 수술이 가능하도록 첨단 기술들을 결합한 것입니다. 로봇 수술을 좀 이해하기 쉽게 예를 들어 드리자면 의사가 복강경 수술을 하는데 자기 팔이 두 개가 더 생겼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이 네 개가 되는 거죠. 거기에 더해서 그 팔이 기계의 도움을 받아 허공에서 딱 고정이 되고 복강경 수술 기구도 뻣뻣한 막대기가 아니라 사람의 손목처럼 여러 각도로 자유롭게 꺾이면서 회전되는 형태입니다. 모든 수술에서 마찬가지지만 수술 시야와 시력이 수술에서 중요한데요. 로봇 수술을 하게 되면 의사의 시력이 한 열 배에서 열다섯 배 더 확대가 되면서 비교도 안 될 만큼 좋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당연히 복강경 수술할 때의 시야는 물론이고 개복 수술을 해서 맨눈으로 직접 보는 것보다도 비교가 안 될 만큼 더 잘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게다가 일반 복강경 수술을 할 때는 수술 보조자가 카메라를 들고 있기 때문에 보조자의 능력에 영향을 받는데 로봇 수술을 할 때는 로봇이 카메라를 들게 됩니다. 전혀 피곤해하지 않고 언제나 최상의 능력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복강경 수술과 동일한 최소 침습 수술이기 때문에 환자의 신체 손상이 적다는 장점은 그대로 가지고 가면서 유연한 수술 도구, 첨단 쓰리디 카메라의 도움을 받고 정밀한 제어도 가능한 것입니다. 즉, 의사가 수술을 설계하고 집도할 때 자신의 의도대로 정확히 그리고 자유롭게 진행할 수 있게 되고 수술의 과정 또한 훨씬 더 안전하고 세밀하게 해나갈 수 있게 됩니다.
로봇 수술은 기존 수술법의 한계를 첨단 기술로 극복하는 것이므로 여러 장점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제가 제일 크게 생각하는 첫 번째 장점은 의사의 피로도가 낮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수술 의사는 고도로 집중한 상태에서 수술의 질을 최상으로 올릴 수 있고 혹시라도 발생 가능한 실수의 가능성을 최대한도로 낮출 수 있습니다. 또한 의사의 손떨림이나 시력 저하 같은 인간적인 문제들로부터 자유롭습니다. 네 개의 로봇팔은 명령 내린 대로 딱딱 움직이고 원하는 위치에 정확하게 고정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복강경 수술이 의사에게 신체적 부담을 크게 주다 보니 수술 시간이 어느 정도 경과하고 나면 허공에서 움직이는 팔도 아프고 눈도 침침해지는데 이런 문제를 근원적으로 해결해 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아주 수술이 어려운 위치나 정밀한 수술이 요구되는 경우에도 로봇 수술이 큰 장점을 가집니다. 복강경 수술은 뻣뻣한 막대기와 그의 끝에 달린 작은 기구로 수술을 진행하는 데 비해서 로봇 수술의 로봇 팔과 그 끝에 달린 가위, 집게 같은 것들은 우리 손보다도 훨씬 자유롭게 여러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고 팔도 두 개가 아니라 네 개이다 보니 수술 부위가 우리 몸 안에 어디에 있던 훨씬 안전한 접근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세 번째 장점으로는 사람 눈보다 열 배에서 열다섯 배 더 좋은 쓰리디 입체 카메라로 수술 부위를 생생하고 크게 보면서 로봇 수술기구의 아주 미세한 움직임을 통해 수술할 수 있기 때문에 주변에 손상되면 안 되는 장기나 혈관, 신경이 있어도 섬세하고 세밀한 수술이 가능합니다. 유착이 있는 경우 붙어있는 장기들을 박리해서 떼어내야 되는데 확대된 상태로 수술을 하기 때문에 주변 장기를 다칠 일이 훨씬 줄어듭니다. 또 난소 수술을 하는 경우 병변이나 정상 난소의 구분이 너무나 명확하고 혈관 하나하나가 구별이 되기 때문에 정상 난소를 다치지 않고 병변만을 절제한다거나 혈관을 하나하나 지혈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즉 복강경보다 훨씬 더 섬세한 수술이 가능하다는 것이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궁근종 수술을 하는 경우에도 임신 능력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내막 조직의 손상을 피해야 한다거나 근종이 자궁 뒤쪽에 수술이 어려운 부위에 있고 크기가 너무 커서 직장 같은 다른 장기와 너무 가까이 위치한다거나 하는 고난이도 수술의 경우에는 로봇 수술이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로봇 수술이 장점만 있느냐? 사실 단점도 있습니다. 첫 번째 단점은 수술 비용이 비싸다는 것입니다. 로봇 자체가 워낙 고가고 한 번 수술할 때마다 소모되는 로봇 팔 기구들도 무척 가격이 비싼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 수술비도 비쌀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점은 의사 훈련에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것입니다. 로봇 수술을 할 수 있는 의사는 일반 복강경 수술이나 개복 수술에도 능숙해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 로봇 수술을 한다는 사람은 있으나 정말 능숙하고 실력 있게 할 수 있는 의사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저희 병원의 권용일 원장님은 대학 교수로 재직 중이었던 로봇 수술 도입 초창기서부터 로봇 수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오셨던 분이고, 지금도 저희 병원에서 전 세계에서 사용되는 대표적인 로봇 수술 기구인 다빈치 로봇을 도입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서울 성모병원과 은평 성모병원에서 교수로 재직하면서 수백 건 이상의 로봇 수술을 집도하였습니다. 은평 성모병원에서는 병원 개원 초기부터 로봇 수술 센터장을 역임하면서 여성 질환에 대한 로봇 수술에는 실력과 경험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자궁근종 로봇 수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가장 최근에 나온 수술이고 따라서 기존 수술의 장점을 극대화하고 단점들을 보완한 수술입니다만 수술과 관련된 비용이 상당히 비싸다는 단점이 있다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지난 세 편의 영상에서 자궁근종의 수술적 방법, 즉 자궁근종 개복수술, 복강경수술, 로봇수술을 하나씩 설명드리면서 장단점을 중심으로 설명드렸습니다. 하지만 제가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떤 치료법이든 가장 중요한 것은 의사의 경험과 실력, 그리고 환자에 대한 성의라고 생각합니다. 의사의 경험은 환자의 상태에 꼭 맞는 치료법을 선택하는 데 중요합니다. 특정 수술만 해본 의사는 그 방법만을 고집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수술 방법이나 치료법을 선택하실 때는 여러 가지 수술 방법과 치료법에 익숙한 의사와 상의를 하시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경험이 많고 실력이 좋은 의사가 환자에게 최선을 다하는 그런 성의를 보일 때 최고의 치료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어떤 수술 방법이 더 우월한가를 물으시기 전에 그 의사의 경력과 실력을 먼저 확인하시고 그 후에 수술 방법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